소규모 소상공인 대표님들, 이 정보 놓치지 말고 꼭 알아가세요. 재난희망보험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미래비즈TV 장대표입니다. 오늘은 9월부터 달라지는 정책을 알려드리려 영상을 켰습니다. 바로 재난희망보험 도입인데요. 재난희망보험은 화재 포함 재난 발생 시 피해 배상 부담에 어려움이 있는 시설에 도움을 주기 위해 도입한 재난배상 책임보험의 하나입니다. 앞으로는 100m 제곱 미만의 소규모 음식점에서도 화재, 붕괴, 폭발 등으로 인한 타인의 피해를 보장해주는 재난배상 책임보험에 연 2만원이면 가입할 수 있습니다. 현재 규모 100m 제곱 이상 음식점은 재난배상 책임보험에 가입하도록 의무화되어 있으나 소규모 음식점은 의무보험 미가입 시 부과되는 과태료 규제를 완화하기 위해 의무가입 대상에 포함되지 않아 재난 발생 시 피해 배상 부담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이와 같은 보험 사각지대를 해소하기 위해 보험개발원, 민간 인터넷 손해보험사와 협업하여 연간 2만원으로 가입이 가능한 상품을 도입했습니다. 소규모 음식점을 운영하는 소상공인 대표님들은 상시 화구 사용에 따라 화재 위험에 노출될 수밖에 없는데요. 재난희망보험 도입으로 이들의 피해 배상 부담이 대폭 줄어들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소규모 소상공인 대표님들, 이 정보 놓치지 말고 꼭 알아가세요. 소규모 음식점은 2022년 6월 말 기준 전국 음식점 88만 개 중 75만 개로 약 85%를 차지하고 있으며, 지난해 전국 음식점 화재는 총 2,456건으로 약 101억 원 정도의 재산 피해가 발생하였습니다. 이처럼 소규모 음식점은 화재로 인한 재산 피해가 많은 만큼 우리 대표님들이 꼭 챙겨갔으면 하는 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 창업부터 은퇴까지 기업 운영에 있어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이나 댓글란 상담 신청 링크를 통해 문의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대표님들의 권리를 찾는 그날까지 저 장대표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